사랑하는 애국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민주주의의 본토 미국 여자를 모시고 왔습니다. 저는 오늘 딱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해병대 이쪽으로 다 올라오세요. 여기 다 올라오세요. 해병대 다 올라오시고 인원이 모자라면 밑에. 앞으로 해병대는 전광훈 목사님이 가는 곳은 전부 옹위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무너져도 해병대만 있으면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해병대는 앞으로 전광훈 목사님 가시는 곳, 거기는 어디든지 가서 근무를 서기 바랍니다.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한미 동맹을 강화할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합니다. 저는 매일 한미 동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미국 사람을 부려먹습니다. 미국 사람을 부려먹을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합니다. 집사람 얘기가 자유민주주의가 뭐냐 하면 집에서는 아내에게 복종하고 나라에서는 국민에게 복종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랍니다. 국민에게 복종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읍시다. 난 시간이 없어서 간단히 말할래. 두 번째는 광복회를 해체하고 올해부터는 광복절이 아니라 건국절을 지키자! 건국절을 지키자! 이 두 가지를 미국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미국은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나라를 건국시켜주고 국군이 창설되게 도와주고 무기를 주고 많은 인재들을 길러주고 6.25 전쟁에서 우리를 구해주고 미국인 5만 4천 명이 죽었고 10만 명이 다치고 행방불명됐습니다. 미국이 없이 지금까지 우리가 이만큼 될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한테 나쁜 짓 하지 마세요. 미국한테 헛소리 하지 마세요. 한미동맹 강화하세요. 한미동맹 강화하자.
한미동맹 강화하자. 어젯밤 우리가 발 뻗고 잔 것은 대한민국 썩어 빠진 군대 때문이 아닙니다. 미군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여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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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가 해병대가 강력하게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나가자 해병대. 준비 반동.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은 해안에 바다의 용사. 마이크 더 줘, 마이크 더 줘. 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 통일에 힘차게 진군하는 대한해병호 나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국방의 최강부대 대한해병대 날아라 전폭기야 울어라 함포 모함을 떠나면 배수진이다. 빗발치는 탄막을 뚫고 헤치며 해병은 굳세게 싸우고 있다. 아, 상륙전 진격의 싸움 상군에 앞장서서 해병은 간다. 차렷 애국 국민을 향하여 경례! 우양우 전광훈 목사님을 향하여 경례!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깁시다. 해병대가 있는 한 대한민국 안전합니다.
자, 수고해주신 고세진 박사님, 그리고 해병대 예비역 우리 선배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